안녕하십니까, 쿼크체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도윤입니다. 자, 오늘은 이월 이일 기준으로 쿼크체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쿼크체인 차트 보면서 이게 지금 반등 자리인 건지 아니면 반등을 주는 척하고 다시 꺾이는 건 아닌지 이런 걱정과 고민 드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흐름이 실제로 반등이 가능한 구조인지 아니면 반등이 나오더라도 위에서 정리부터 생각해야 되는 자리인지 오늘 차트 기준으로 차분하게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지금 쿼크체인을 계속 들고 가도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 어디서부터는 조심해야 되는지 이 기준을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쿼크체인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요. 자, 이게 상승이다, 하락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볼 문제는 아니고 지금은 위치와 구조를 먼저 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현재 쿼크체인 흐름을 보시면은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장기 하락 구조가 꽤 오랫동안 이어져 왔고 중간중간 반등은 나왔지만 그때마다 위쪽에서 다시 눌리는 흐름이 반복됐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만 놓고 보면 지금 자리는 절대 막 따라가는 추격 매수 자리는 아닙니다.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현재 가격이 장기 하락 이후에 하단 가격대 구간에 위치해 있고 이 구간에서 이전보다 거래량이 확실히 발생했다는 점이에요. 자, 그래서 반등 자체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이지만 위쪽에는 아직 정리해야 될 저항 구간이 분명히 남아있고 그 구간을 넘기지 못하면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눌릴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두셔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셨을 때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 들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직 안 산 사람은 그냥 기다려봐야 되냐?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 왜 어렵냐면 같은 쿼크체인을 보고 있어도 각자 들고 있는 단가랑 비중이 전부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누군가에게는 지금 이 자리가 이미 조심해야 되는 구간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아직 반등을 한 번 더 볼 수 있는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걸 무조건 팔아라, 무조건 들고 가라 이렇게 하나로 정리해버리면은 오히려 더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영상에서는 공통적으로 보이는 차트 구조까지만 먼저 정리해드리고 실제 대응은 반드시 개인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미 쿼크체인을 들고 계신 분들 또는 들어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본인의 단가 기준으로 이 반등을 어디까지 보고 가야 되는지 어디서부터는 정리해야 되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이일오오 이삼오오입니다. 제 번호로 버스라고 코인버스 중에 버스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자, 차트 기준으로만 정리해서 무상으로 안내드리고 있고 금전 요구나 이상한 요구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로만 받겠습니다. 제 채널이 앞으로도 쭉 성장할 수 있게 마음 편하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중해서 본격적으로 쿼크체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홀더분들, 최근 캔들을 보시면 윗꼬리가 달린 날도 있었지만 현재 위치 자체는 여전히 장기 하락 이후에 바닥권에서 반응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다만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지금 사도 되느냐보다는 어디에서 들어가는 게 유리한지 그 기준을 잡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미 들고 계신 분들은 반등이 나올 경우에 어디에서 정리를 고민해야 되는지 이 구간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특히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더더욱 꼭 집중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제가 이제 홀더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 코인은 가격이 움직일 때 반드시 같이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네, 바로 거래량이죠. 자, 일봉 차트를 조금 넓게 보면은 특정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전보다 확실히 커진 흔적이 보입니다. 자, 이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그 가격대에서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많이 발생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래량이 집중된 가격 구간은 그 자체로 매물대가 됩니다. 자, 지금 쿼크체인 차트 기준으로 보면은 최근 거래량이 몰렸던 구간은 대략 오 원대 중후반 구간, 그리고 그 위쪽으로 육 원대 초중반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앞으로 반등이 나올 경우에 가격이 한 번에 통과하기보다는 머뭇거리거나 조정이 한 번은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거래량을 동반해서 정리해주느냐 아니면 다시 밀리느냐에 따라서 다음 방향성이 결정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쿼크체인은 급하게 따라 들어갈 자리는 아니지만 장기 하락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는 맞습니다. 다만 위쪽 매물대를 거래량으로 정리하지 못하면은 반등 이후에 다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은 반드시 염두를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쿼크체인이 단기 반등을 주더라도 무조건 들고 가자는 접근보다는 본인의 단가 기준으로 구간 대응과 분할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일공 사이일 오오 이삼오오입니다. 제 번호로 버스라고 자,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기준으로 차트 흐름과 대응 기준을 같이 정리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전부 무료고요. 돈 드는 거 절대 없습니다. 화면 하단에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우리 쿼크체인 홀더분들 모두 좋은 흐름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면서 댓글로도 한 번씩 상승이라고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슷하게 이번에 솜니아도 공략을 한번 했었어요. 자, 영상 날짜가 십이월 구일 날인데 가격 보시면 삼백삼십사 원일 때입니다. 제가 방금 영상에서 설명한 그대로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우리가 비싸게라도 따라잡아야 되는데 그때 중요한 가격이 사백 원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렸었죠. 자, 그러고 나서 차트 한번 보시면 어떻게 됐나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사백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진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는 거 보이세요? 맞아요. 자, 그래서 얼마까지 올라갔었냐면 고가가 오백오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께서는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사이일오오 이삼오오입니다. 자, 까먹지 마시고 미리 꼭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요. 저한테 버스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쿼크체인 홀더분들한테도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앞으로 매매하시는데 크게 뭐 어려운 점 없으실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좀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현재 비트나 리플, 이더리움 이런 얘들이 상당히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좀 단기성으로 급등하는 코인들도 집중을 함께 하시면 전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한도윤이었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